자, 구십 페이지 삼 번이요. 그림 같은 간, 같은 간격으로 가로줄 칠 개, 세로줄 칠 개가 그려져 있다. 가로줄 두 개와 세로줄 두 개를 임의로 선택할 때 선분을 둘러싸인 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될 확률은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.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보면 정사각형이 되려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여섯 칸 맞죠? 그래서 정사각형이 되려면 내가 여기서 택하는 칸과 여기서 택하는 칸의 수가 똑같아야 돼. 그러니까 여기서 두 칸 선택하면 여기서도 두 칸 선택해야 된다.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. 그럼 내, 내가 여기서 칸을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요. 한 칸을 이렇게 선택을 한다고 하면 한 칸은 여섯 가지가 있겠어요. 그지? 그러면 한 칸 여섯 가지이고 얘도 선택할 수 있는 얘가 요거 선택할 때 얘를 선택해도 정사각형, 얘 할 때 얘를 선택해도 정사각형이 나오잖아요. 그죠? 그렇게 해서 여기서 선택할 수 있는 경우 만약에 한 칸일 때 그냥 n이라고 할게. n이 일일 때 한 칸일 때 경우의 수는 여섯 가지, 그리고 그때 나올 수 있는 경우도 여섯 가지. 그래서 삼십육 가지가 나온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원래 식으로는 식으로는 어떻게 쓰니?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두 개를 선택할 때, 두 개 선택할 땐 경우의 수 몇 가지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가지가 있죠? 다섯 가지. 그럼 이쪽도 다섯 가지, 다섯 가지. 세 개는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가지, 얘도 네 가지. 어, 뭔가 규칙이 보이는 것 같죠? 그래서 몇 번까지 가능할까요? 어, n이 사, 오, 육, 여섯 칸이 끝이잖아. 지금 칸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 여섯 칸이니까. 여섯 칸일 때는 일 곱하기 일이다. 그러므로 얘는 선택할 수 있는 칸이 요 계산할 때 얘는 k의 제곱이라고 할 수 있고, 어, 일에서부터 육까지 합이니까 k는 일에서부터 육까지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될 것 같은데요. 얘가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정사각형이 만드는 모든 가지수야. 그런데 분모에는 뭐가 있어요? 그냥, 어, 전체 선 칠에서 두 개를 선택하는 것 곱하기 칠에서 두 개를 선택하는 것, 이렇게 식을 세우시면 이해됐어요? 어, 그럼 계산을 해보겠어요. 계산을 해보면, 어, k의 제곱, 음, k는 일에서부터 육까지 이 식은 육분의 육, 칠, 육, 이, 십삼 이렇게 되는 거지. 그지? 이렇게 이렇게 곱해지니까 칠 곱하기 십삼이라는 식이 분자에 나오고, 그 다음에 칠 씨 이는 칠 씨는 뭐니? 음, 칠, 육, 이니까 어, 이십일의 제곱이네요. 이렇게 나온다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면 삼십, 아니 육십삼분의 십삼 이란 결과가 나옵니다. 사 번에 답이 있어요. 네, 이렇게. 네. 처음에 이렇게 이게 지금 수열의 패턴을 찾아서 어? 개수의 경우의 수를 찾아주는 그런 문제의 형태예요. 네, 그렇게 두 개, 두 개, 뭐 세 개, 세 개 이렇게 고른다. 이렇게 경우의 수를 먼저 생각하시고 그에 따라서 수열의 식을 세우시면 되겠다. 음.